자, 6번으로 갑니다. 순서로 가장 적절한 것. 자, 먼저 처음에 나오는 문장을 보면 If you walk into a store, 만약에 네가 어디로 간다? 가게로 들어가는 거야. 가게로, 그죠? 자, 네가 만약에 접속사야. 만약에 네가 가게로 들어갑니다. Looking for 하면 찾으면서, 요거는 두 번째 동사로 분사구문이야. 새로운 컴퓨터를 찾으면서 가게로 들어가. 그리고는 처음 판매원이, salesperson 하면 판매원이고, 네가 만나는, 이거 목적 없지 이렇게. 그럼 이제 이건 이렇게 수식하니까 여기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빠졌겠지. 네가 만나는 처음 판매원이 즉시, immediately야. 즉시 points to 하면 가리키다. 한 무리의 컴퓨터를 가리키면서 say 말을 합니다. Any of 이것들 중에 어떤 것도 are good 다 좋아요 이 말이에요. 그지? 딱 가서 보고 여기 있는 거 다 좋습니다. 라고 and then 말하고 나서 walk away 걸어서 가버린다 이 말이에요. 자, 이렇게 가버리고 나면 거기에는 there is a chance 기회가 존재합니다. 당신도 또한 walk away 가버릴 수 있는 그런 기회. 원래는 여기에 동격에 해당하는 that이 있었는데 생략이 됐겠지. 여러분들도 또한 가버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는 합당한 이유를 가지고서 이 말이에요. 아니, 물건 사러 갔는데 직원이 와서 여기 있는 거 다 좋아요 라고 말해버리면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어떤 물건을 사야 될지 모르잖아. 그럼 자기도 뭐, 아, 이 집에서 안 사고 내가 딴 데 가서 사야 되겠다 라고 해서 가버릴 수가 있다는 거야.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자, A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원래 우리가 영어에서 이 that is라고 하는 표현을 쓰면 결론을 내는, 여기서는 즉 다시 말하자면 요 뒤에 to say가 생략됐다. 즉 다시 말하자면 독자도, 아니, 읽는 독자도 이 작가에 대한 고객이 됩니다. customer. 고객이 되고 그리고 바로 이 사람의 어떤 일과 승인이 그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하고자 하는, 역시 여기도 목적 없다. 우리가 추구하고자 하는 일과 승인이 되기도 한다. 그럼 여기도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빠진 거야.
The 비교급이 사용이 됩니다. The 비교급. 네가 더 많이 알수록, 너의 독자에 대해서 더 많이 알면 알수록 the greater, 역시 비교급이야. chance죠. 가능성이, 네가 만나게 될 가능성이지. 자, 이 가능성이 더 커지죠. 그녀의 필요성과 기대감을, 맞지? 잘 봐. 이 필요성을 meet는 이때는 충족시키다라고 해석해야 되겠네요. 여기가 목적어니까. 자, 지금 보는 것처럼 네가 만나게 되는, 즉 네가 이 필요성과 기대감, 필요성과 기대감을 충족시킬 가능성, 그지? 여기서는 동격에 해당하는 that인데, 자, 이 동격의 that이 생략이 된 거야. 이 필요성이 더 커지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해서. 그 다음 B로 한번 가보자. B. B는 뭐냐? Why? 왜 그럴까? 말이야. Why? 왜 그럴까? 너는 단 한 번도 never 질문을 받은 적이 없다. 네가 무엇을 찾는지, 그지? 네가 찾고자 하는 것, 자, 이것에 대한 질문을 받아본 적이 없고, how much, 얼마나 많은 돈을 네가 spend, 쓸 것인지 질문을 받아본 적이 없고, 그럼 얘가 첫 번째, 얘가 두 번째 질문을 받을 내용이야. Or 또는 만약에 컴퓨터가 사용이 되어질 수 있을지, 그것도 사업상 아니면 어떤 재미로 즐거움을 위해서 컴퓨터가 사용이 될 건지, 또는 너의 아이의 과제죠. 숙제에 대한 과제로 사용이 될 건지, 여기에 대해서 질문을 받아본 적이 없다는 거야. 즉 여기가 C가 되고 여기가 D가 되겠지. 그러면 질문을 받지 못했던 네 개가, 첫 번째는 무엇을 찾고 있는지, 얼마나 많은 돈을 쓸 건지, 또 이 컴퓨터가 어떤 업무적인 부분인지 아니면 그냥 오락, 즐거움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아이의 숙제용으로 사용될 건지 질문을 받은 적이 없다 이 말이야. 자, 이제 C로 한번 가보면 in brief인데 이 brief라는 단어는 요약이라는 뜻이야. In brief, 요약하자면 이 판매원은 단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고 또는 ask, 물어본 적이 없습니다.
About 전치사제. 당신이 가지는 필요성과 선호도, preference는 선호도를 얘기한다. 자, 너의 필요성과 선호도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생각해보거나 질문을 해보지 않았다. 마치, just as는 마치 그것이 옵니다. No surprise는 놀라운 일이 아니다 이런 뜻이겠죠. 놀라운 일이 아닌 것처럼 다가올 수 있다. 뭘? To learn, 알게 되는 거죠. 이 판매원이, 자, who는 앞에 있는 이 sales person을 받는 주격 관계대명사야. 무관심하다. indifferent는 무관심하다야. 무관심한 판매원. 그것도 potential 하면 잠정적인 앞으로 있을 그 고객의 필요성. 다시 한번 보자. 이 잠정적인 고객의 필요성, 이 필요성에 무감각한, 됐지? 그 무감각한, 즉 무관심한 그런 판매원, 이 판매원을 to learn, 알게 된다는 것. 이거는 놀랄 만한 일이 아닌 것으로 나타나는데, 자, 그러면 곧 out of job이란 말은 실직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뜻인데, 여기에 was에 걸리는 동사가 바로 얘가 주어야. 따라서 요 learn 다음에는 접속사 that이 빠졌다라고 생각하면 돼. 자, 다시 한번 해석해 봅시다. 여기에 있는 it은 결국은 사실은 얘가 접속사이기 때문에 얘는 가주어가 되어서, 자, 그것이 놀랍지 않은 것으로 온다. 뭐가? 이때 to 부정사가 진주어가 되겠죠? 아는 것은 이 말이야. 그럼 뭘 아느냐? 무관심한 판매원. 그것도 잠정적인 고객의 필요성에 무관심한 판매원이 out of job은 잘리는 거죠. 해고당하는 거야. 어떤 일 바깥으로 나간다. 해고될 거다 라는 것을 안다는 것. 이거는 전혀 놀라운 일이 아니다. 그거와 마찬가지로 이 똑같은 일이 hold true라고 하는 것은 적용되다야. 누구한테? 작가에게. 작가에게도 적용된다. 그러면 이 작가가 선행사가 되고 who, 얘가 주격 관계대명사야. 자, 이 작가는 어떤 작가냐? 자신의 독자를 무시하는, 그지? ignore 하면 무시하다야. 독자를 무시하는 작가. 이 작가에게도 똑같은 일이 적용된다. 됐지? 자, 그럼 이렇게 해놓고 우리가 답을 한번 찾아봅시다. 여기도 마찬가지야. 자, 6번을 보게 되면 일단 선생님이 A는 빼고 보자. 자, A는 빼고 요 둘 중에서 한번 찾아봐.
항상 the는 함부로 쓰면 안 돼. 그지? 판매원의 이야기가 나와야 돼. 왜냐면 이 the는 분명히 앞에 있는 걸 받아서 갈 수 있는 거겠지. 여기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 이 물건이 다 좋아요. 그리고서는 가버려. 근데 기회가 있어. 너도 또한 좋은 이유를 가지고 떠나가 버릴 기회가 있다. 맞지? 왜 떠나가느냐 이 말이야. 왜 떠나가느냐 이 말이야. 그러면 왜 떠나가느냐면 네가 절대로 네가 찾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 맞지? 그러니까 제일 먼저 와야 되는 거는 이유를 설명하는 말이 와야 되겠지, 이렇게. 그 다음 A와 이제 C 중에서 A와 C 중에서 결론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 한번 찾아봐. A의 끝에 보면 the 비교급이지. 네가 독자에 대해서 많이 알수록 그 기회가 커져 갈 거다. 근데 C는 뭐라고 했냐면 독자를 무시하는 작가에게도 똑같이 적용이 된다. 독자 이야기가 처음으로 나오잖아요, 여기에. 맞나? 그지? 그래서 여기서는 자, 제일 먼저 와야 될 걸 찾아보면 자, B가 제일 먼저 오겠지. 그지? 그 다음에 C가 오고 그 다음에 A가 와야 돼. 아까 전에 선생님이 요 A는 that is라고 하는 말을 뭐 할 때 쓴다? 즉 다시 말해서. 그지? 부연 설명하는 거지. 이 독자가 자, 지금 뭐 여기 있는 이 reader, 요 reader를 여기 있는 reader가 받아간 거야. 그지? 독자는 작가의 고객이다. 그래서 네가 더 많이 알수록 독자에 대해서 그 가능성도 커져갈 거다. 역시 결론을 내리는 부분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순서 배열을 나타내주는 문제를 풀 때는 A, B, C 중에서 누가 처음으로 와야 하느냐. 됐지? 누가 처음으로 오는 게 좋냐. 그 다음 A와 C 중에서 누가 마지막 결론으로 좋으냐. 그러면 당연히 두 번째 거는 자연스럽게 찾아진다는 거야. 됐어? 그래서 항상 문제 풀 때 처음과 끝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면 가운데는 자연스럽게 답을 찾는, 자, 여기는 정답이 3번이 정답이 되겠지.